바이오웨어는 RPG 제작의 명가입니다. 98년 발더스게이트부터 시작해서 발더스게이트 2, 네버윈터 나이츠, 매스 이펙트의 드래곤 에이지까지 연속 몇 타석 홈런인지 세기도 힘들 정도로 대단한 게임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하지만 그런 바이오웨어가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 이후로는 계속 헛스윙만 하고 있죠. 매스 이펙트 안드로메다는 시리즈 최악의 게임이 됐고요. 앤썸은 역사상 최악의 open world shooter 근처까지 갔습니다. 첫째 형인 매스 이펙트가 꼬꾸라지고 야심차게 준비한 막내도 쓰러지다 보니 바이오웨어는 2014년 최고의 게임으로 평가받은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의 후속작을 준비했습니다. 바이오웨어의 잘생긴 둘째 형은 다시금 RPG 제작의 명가라는 위상을 되찾아올 수 있을까요? 오늘 리뷰할 게임은 드래곤 에이지 베일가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재밌는 게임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드래곤 에이지의 네 번째 작품인 베일가드는 테다스 대륙의 북부를 배경으로 펼쳐집니다. 플레이어는 루크라는 주인공을 통해 모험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루크는 전작의 주요 등장인물이었던 베릭에게 고대신 솔라스의 의식을 방해하기 위한 파티원으로 발탁되었으나 베릭이 부상을 입고 임무 수행이 불가능해지자 이 세상을 구하기 위한 조촐한 파티의 리더가 됩니다. 베일가드가 전작과 가장 달라진 부분은 캐릭터의 전투와 관련된 부분일 겁니다. 전작들도 액션성이 포함된 RPG라고 할 수는 있겠으나 베일가드는 보다 더 액션 게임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스킬을 쓸 때를 제외하면 전투에서 정지된 시간이 거의 없죠. 점프나 구르기는 물론이고 상대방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막거나 피하는 요소들도 있습니다. 오리진이 전술적 접근 위주, 인퀴지션이 거기에 약간의 액션을 섞었다면 베일가드는 실시간 전투에 큰 힘을 실었습니다. 베일가드의 전투는 충분히 재밌게 느껴졌습니다. 점프와 회피, 경공격과 강공격이 기본이고요. 여기에 상대방의 방어막 형태에 따라 어떤 공격을 사용할지 선택해야 하는 고민, 동료들의 스킬을 어디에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등을 실시간 전투에 잘 녹여서 빠르고 화려한 액션성을 느낄 수 있죠. 주인공인 루크는 전사, 도적, 마법사를 선택할 수 있고요. 직업마다 또 다른 세 가지 전문 분야가 존재해서 꽤 다각적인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깊이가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실드 토스에 특화된 캐릭터라든지 무력화가 강력한 캐릭터라든지 이렇게 플레이어가 원하는 특화성을 캐릭터에 부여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게임 중반까지는 이런 캐릭터의 액션을 보는 것이나 성장하는 것, 장비를 파밍하는 것이 아주 만족스럽지만 캐릭터의 빌드가 완성되는 중후반부터는 게임의 액션이 조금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주인공 1인을 활용한 액션성이 전부이기 때문인데요. 쓰는 스킬도 계속 똑같고 해야 하는 전술적 행동도 같고 몬스터를 처치하면 얻는 보상도 똑같죠. 이렇게 같은 형태의 게임 플레이가 20시간 이상 이어지면서 초반에 받았던 흥미로움은 빠르게 식어버리게 됩니다. 이건 동료들의 전투 상호작용이 아주 적다는 부분에서도 오는 단점인데요. 루크와 동료 2명으로 구성되는 파티에서 동료 2명은 체력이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말인즉슨 동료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죽지 않는다는 얘기죠.
위험한 동료를 치료한다거나 전방이나 후방으로 배치시킨다거나 하는 전술적 선택지 자체가 없습니다. 동료라는 시스템이 전투에서 작동하는 방식은 그저 어떤 적을 공격하고 쿨 타임이 올 때마다 3개의 스킬 중 어떤 스킬을 사용할지 고르는 것이 전부죠. 나머지는
Good work, everyone.
네, 이렇게 내 캐릭터를 칭찬해주는 것밖에는 없네요. 베일가드에서 가장 마음에 든 부분은 테다스 대륙의 풍경을 아름답게 표현한 방식입니다. 고고하게 떠있는 엘프 유적이라든지 반짝반짝 빛나는 밤의 도시라든지 구경만 해도 재미있는 지역이 참 많았습니다. 베일가드의 월드는 선형적입니다. 가야 할 길과 갈 수 있는 길, 그리고 못 가는 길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요. 그 길들을 순서에 따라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벽에 막혀서 가지 못하는 길은 반드시 다음 동료를 영입해야만 갈 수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무언가 구슬을 넣어야 하는 문이 존재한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퀘스트 중 어떤 것을 해결해야 갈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선형적인 퀘스트 라인과 월드 구성이 나쁘다고 느껴진 것은 아니지만 스스로 내가 가야 할 길을 찾고 때로는 길을 헤매기도 하면서 주위 풍경에 넋이 나가는 진짜 모험을 하는 느낌까지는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험하는 재미를 소소하게 방해하는 것들도 몇 가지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로딩 시간입니다. 게임을 켜고 플레이를 할 때까지의 로딩 시간이 아니라 게임 화면에서 맵을 켜거나 장비를 교체할 때 메뉴를 불러오는 과정에서 검은 화면을 보는 시간이 꽤 길게 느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리 신경 쓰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수백 번 이상 메뉴 화면을 불러와야 하는데 이런 사소한 불편함이 불쾌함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게임이 튕기는 크래쉬나 특정 지역에서만 떨어지는 프레임 이슈, 또 NPC의 대화가 끊기거나 퀘스트가 완료되지 않는 게임 플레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버그들도 있었습니다. 영구적인 버그는 아니었고요. 게임을 껐다가 켜니까 해결되긴 하더라고요. 베일가드의 이야기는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구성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세상을 구할 수 없으니까 동료와의 유대를 강하게 하고 팩션, 즉 다양한 세력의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영향력을 얻은 다음에 최종장에서 모두 힘을 합쳐서 적을 물리치고 세상을 평화롭게 한다. 뭐 이런 구성이죠. 그리고 이런 구성은 바이오웨어가 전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 드래곤 에이지 때도 그랬고 매스 이펙트 때도 그랬으니까요. 근데 이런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나와 같이 세상을 구할 동료와 팩션에게 충분한 서사가 주어지는 것이겠죠. 내가 동료들을 얼마나 애착하느냐에 따라 위기의 순간에 그들이 등장할 때 드라마틱함이 갈리게 되니까요. 하지만 베일가드의 동료들은 그리 매력적으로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외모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들과 나와의 이야기가 굉장히 평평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대부분의 동료들이 출신도 다르고 종족도 다르고 이렇게 배경 자체가 아예 다른데 생각하는 거나 행동하는 게 거의 비슷합니다.
애당초 동료들과의 이야기가 많지 않고요. 얼마 되지도 않는 동료들인데 이야기가 깊이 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긴 것도 아닙니다. 동료에 비해 그나마 매력적으로 보이던 세력은 충분히 묘사해주지를 않아서 상당히 아쉽기도 했습니다. 제일 아쉬운 인물을 하나 소개해드릴 텐데요. 부의 군주라는 세력에 속해 있는 동료 타쉬라는 캐릭터입니다. 이 타쉬라는 캐릭터는 바이오웨어가 DEI, 즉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과 관련해 베일가드에서 표현하고 싶은 핵심들을 담아놓은 캐릭터입니다. 타쉬는 동료로 합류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는 쿠나리 종족이고 여성으로 태어났지만 자신을 남성으로도 여성으로도 생각하지 않는 non-binary라고 말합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이 타쉬라는 캐릭터로 플레이어에게 다양성을 이야기하는 방법이 다소 교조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바이오웨어는 아주 예전부터 다양성에 대한 중요함을 게임에 넣는 회사였습니다. 드래곤 에이지뿐만이 아니라 매스 이펙트도 그랬죠. 하지만 이 베일가드처럼 캐릭터의 등장부터 모니터 밖에 있는 게이머, 즉 플레이어에게 넌 이것을 지지해야만 한다 라는 식으로 보여주는 캐릭터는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아쉬운 건 이 타시라는 캐릭터가 정신적으로 혼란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장치가 성 정체성만 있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전통과 문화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자기 종족들과 자기 자신이 무언가 종적으로 다르다는 것에 대한 혼란도 가지고 있죠. 겉모습은 크고 듬직하지만 마음속은 아주 복잡한 사춘기 청소년 같은 캐릭터에 대한 세심한 이야기적 터치가 있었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캐릭터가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플레이어가 이 캐릭터를 베일가드의 세상에 살고 있는 타쉬가 아니라 다양성에 대한 중요함을 이야기하기 위해 밖에서 만들어졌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순간 이 캐릭터에 깊이 공감하고 애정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이 캐릭터 때문에 베일가드라는 게임의 게임성이 완전히 무너졌다고 느끼진 않습니다. 그런데 먼저 말했듯 어벤져스식 구성은 등장인물들에 대한 애정이 클라이맥스에 가서 게임성으로 일부 치환되는 게 필수라는 거죠. 만약 어벤져스의 마지막 전투에서 핑거스냅을 하는 캐릭터가 캡틴 마블이었다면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느낄 수 있을까요? 드래곤 에이지 베일가드는 전체적으로 괜찮은 ARPG의 범주에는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투는 재밌는 편이었고요. 레벨업마다 어떤 스킬을 찍을까, 어떤 스킬을 써볼까 고민하는 즐거움도 있었습니다. 서브 퀘스트를 제외한 굵직한 퀘스트나 최종장 근처의 미션은 아주 재밌게 즐겼고요. 플레이 타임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좋은 엔딩을 보기 위해선 동료들과 세력 간의 관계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40~50시간 가까운 시간을 즐길 수 있고요. 그렇지만 그 범주의 세부 카테고리가 드래곤 에이지라는 전설적인 RPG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보입니다. 시리즈 중 가장 뛰어난 오리진은 제쳐두고라도 시리즈의 바로 전작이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인퀴지션이잖아요.
팬들이 바라는 모습이 제대로 그려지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한 캐릭터들의 매력적이지 않은 서사로 인해 전체적인 게임의 분위기 역시 가벼운 쪽으로 흘러가는데요. 드래곤 에이지 프랜차이즈의 다크 판타지적 분위기는 이번 베일가드에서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리진에서 그레이 워든의 입단 의식을 거부한다고 단칼에 죽여버리거나 2의 리안드라 호크의 이야기 같은 끔찍하고 가슴 먹먹한 이야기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자체도 액션성이 강조되기도 했고 이야기 톤도 밝아졌으니 누군가는 이게 드래곤 에이지의 후속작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당혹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베일가드가 전작을 안 해본 사람들을 유입시킬 정도로 완성도 있는 RPG냐? 또 그것도 아닌 것 같고요. 낡은 서사나 교조적인 다양성을 보기 싫은 사람도 눈을 개슴츠레 뜬 다음 주제를 흐린 눈으로 바라보면 꽤 할만한 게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게임은 눈을 크게 뜨고 해야 재밌더라고요.